윤달, 하늘이 허락한 자비의 시간입니다. 업장을 소멸하고 복을 짓는 큰 공덕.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집안에 시련이 닥치고 자식의 앞길이 막막하게 느껴질 때 마음 깊은 곳에서 무엇이든 붙잡고 간절히 기도하고 싶은 순간이 찾아옵니다. 혹은 가정이 무탈하고 자식이 평안할 때에도 우리는 기도합니다. 그 평안이 오래도록 이어지길, 지금의 복이 더 깊어지고 단단히 자리 잡길 바라는 마음에서입니다. 여러분, 윤달에 기도하세요. 특히 윤달은 오래전부터 하늘과 땅의 기운이 고요히 머무는 달로 알려져 기도를 올리면 그 공덕이 더 쉽게 닿는다고 합니다. 옛 스님들은 윤달은 업장을 씻어내고 복을 쌓기에 가장 좋은 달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달에는 부모의 진심이 자식과 집안을 위한 가장 큰 보호막이 됩니다. 오늘 이 시간 윤달의 부모가 올릴 수 있는 기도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들이여, 윤달은 하늘과 땅이 숨을 고르는 달이니라. 이 달에 올리는 발원은 조상에게는 빛이 되고 자식에게는 길이 된다. 그러니 마음을 가다듬고 한 생각을 부처님께 두라. 자식을 위해 무언가 해주고 싶지만 세상 일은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법입니다. 그러나 기도는 부모가 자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힘이자 보호막입니다. 윤달의 기도는 단순히 형식적인 기도가 아닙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 올리는 간절한 마음이 그대로 부처님의 법에 닿아 업장을 녹이고 복을 키우는 순간이 됩니다. 법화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청정하면 그 마음에 천지가 감응한다. 윤달에 드리는 기도는 바로 이 청정한 마음을 일으키는 수행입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식을 위해 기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조건 없는 마음입니다. 잘 되기를, 성공하기를 하는 마음보다 이 아이가 있는 그대로 평안하길 바라는 마음이 부처님의 자비와 닮아 있습니다. 윤달에는 이런 발원을 매일 아침 저녁으로 올려보길 권합니다. 아침에는 자식의 이름을 부르며 평안과 건강을 발원합니다. 저녁에는 하루를 돌아보며 자식에게 쏟은 걱정을 내려놓고 이 모든 인연을 복으로 돌려주소서라고 마음속으로 되뇌어 보십시오. 또한 조상을 위한 천도기도와 함께 자식을 위해 발원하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조상이 편안해야 후손의 길이 열리고 집안의 운이 고르게 흐른다는 가르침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진심으로 기도한다면 그 기도는 바람처럼 흐르며 인연을 맺는다. 욕심을 줄이고 자비를 늘리면 자식의 길 또한 고요히 빛날 것이다. 이 말씀을 가슴에 새겨보시길 바랍니다. 윤달 기도 중에는 특히 지장경 독송과 아미타 염불이 자식과 집안을 위한 발원에 큰 힘을 줍니다. 지장보살은 모든 중생의 고통을 대신 짊어지고 극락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자식을 위해 지장경 한 독을 올리며 이 아이가 바른 길을 걷게 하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깊은 사랑의 표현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한 가지 제안을 드립니다. 오늘 밤 정갈한 마음으로 두 손을 모으고 자식의 이름을 부르며 이렇게 마음속으로 말해 보십시오. 이 아이가 세상 풍파에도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내 집안이 평안하고 모든 인연이 복되게 하소서. 이 마음이 바로 기도입니다. 형식보다 중요한 것은 진심입니다. 윤달에 올리는 부모의 기도는 자식을 위한 사랑의 결정체이자 집안을 위한 가장 큰 복의 씨앗입니다. 그 사랑과 발원이 모여 길이 열리고 자식의 발걸음이 밝아질 것입니다. 지금부터 윤달에 드리는 지장 기도와 그 수행법에 대해 깊이 나누겠습니다. 살다 보면 부모가 자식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생각보다 적다는 사실을 절감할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걱정해도 그 아이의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 없고 아무리 도와주고 싶어도 손이 닿지 않는 벽 같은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럴 때 부모가 기댈 수 있는 유일한 힘이 바로 기도입니다. 특히 윤달이 되면 많은 스님들이 지장 기도를 권하십니다. 지장보살은 지옥이 텅 비기 전에는 성불하지 않겠다라는 큰 서원을 세우신 보살로 모든 중생의 괴로움과 어두운 업장을 대신 짊어지고 길을 열어주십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 지장보살께 올리는 기도는 곧 자식이 겪을 수 있는 업장을 가볍게 하고 바른 인연을 맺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대들이여, 지장보살은 어머니의 마음과 같아 모든 중생을 품고 아낌없이 사랑하느니라. 자식의 고통이 곧 부모의 고통이라면 지장보살께 기도하여 그 마음을 나누라. 그러면 그 아이의 앞길이 어둠에서 벗어나 빛을 만나리라. 부처님의 이 말씀처럼 지장 기도는 단순히 죽은 이를 위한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우리 모두를 위한 법문이자 수행입니다.
부모가 지장보살 앞에 앉아 마음을 고요히 다스리고 자식을 위해 발원하면 그 기도는 업을 녹이고 길을 트는 큰 힘이 됩니다. 자식을 위해 매일 기도하는 한 어머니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25살 아들이 취업 준비로 지쳐 있었는데 그 모습을 볼 때마다 심장이 덜컥 내려앉고 애간장이 타 들어갔다고 합니다. 내가 대신해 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서 밤마다 울며 지장보살께 빌었어요. 그녀는 매일 새벽마다 지장보살의 이름을 100번 불렀습니다. 그렇게 며칠을 이어가자 마음이 한결 편해지고 아들의 표정도 조금씩 밝아졌다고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며 부모의 기도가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하는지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지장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지장보살의 이름을 부르고 그 뜻을 새기면 백천겁의 무거운 죄업도 가볍게 되느니라. 이는 우리가 부르는 이름 한 번, 염불 한 소리가 얼마나 큰 공덕을 지니는지 깨닫게 합니다. 윤달에는 이 염불을 매일 반복하며 자식과 집안의 안녕을 발원해 보십시오. 지장 기도를 올릴 때 중요한 것은 형식이 아니라 진심입니다. 먼저 조용한 자리에서 촛불과 향을 준비하고 부처님이나 지장보살의 명호를 정성스럽게 부릅니다. 예를 들어 나무지장보살 한 구절을 천천히 진심을 담아 100번만 불러도 마음이 맑아지고 고요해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때 자식의 이름을 가만히 불러보며 이 아이가 올바른 길을 걷게 하소서, 모든 고난이 업장이 되어 사라지고 복이 자라나게 하소서라고 발원하십시오. 또한 지장경 한 독을 하는 동안은 오직 자식의 안녕과 집안의 평안을 마음속에 새기며 읽으시길 바랍니다. 글을 다 이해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한 글자 한 음절이 모두 자비의 씨앗이 되어 집안의 기운을 맑게 하고 자식의 앞길에 등불을 켜줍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기도는 정성으로 이루어진다. 소리가 크고 작음이 아니라 마음이 얼마나 진실한가에 달려있다. 그대의 눈물이 염불에 섞이면 하늘과 땅이 그것을 듣고 길을 열 것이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 울며 기도하는 마음보다 더 큰 정성은 없습니다.
그 마음이 바로 윤달의 기도에 담겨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중 단 10분이라도 시간을 내어 조용히 앉아보십시오. 눈을 감고 나무지장보살을 천천히 10번만 불러보십시오. 그 짧은 시간이 마음의 짐을 내려놓게 하고 자식을 위한 기도가 자연스럽게 흘러나올 것입니다. 지장보살님, 저의 아이가 잘못된 길로 가지 않게 이끌어 주십시오. 모든 두려움과 고통을 거두어 가시고 지혜롭고 바른 인연을 만나게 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계속 이어가면 부모의 마음도 치유되고 자식의 길도 한층 더 밝아질 것입니다. 윤달은 부모의 사랑을 기도로 피워내기에 가장 좋은 때입니다. 오늘 하루는 욕심과 불안을 내려놓고 지장보살의 자비를 떠올리며 자식과 집안을 위한 기도를 올려보시길 바랍니다. 그 정성은 반드시 복으로 돌아와 우리의 삶을 편안하게 이끌어줄 것입니다. 부모라면 누구나 자식이 평안하기를 바라지만 그 길은 언제나 순탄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자식이 겪는 어려움을 바라보며 마음 깊은 곳이 저며오고 가슴속 불안이 파도처럼 밀려옵니다. 그럴 때 부모의 기도가 더욱 간절해집니다. 윤달은 특히 이런 발원이 부처님께 곧바로 전해진다고 여겨져 아미타 부처님을 향한 염불과 발원은 자식과 집안을 밝히는 가장 큰 등불이 됩니다. 그대들이여, 아미타불의 광명은 끝이 없으니라. 그 빛이 한 번 닿으면 모든 어둠이 사라지고 그대의 마음이 곧 극락의 문이 된다. 자식을 위해 그 이름을 부르고 발원하라. 그 마음은 반드시 복이 되어 흐를 것이다. 부처님의 이 말씀처럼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를 부르는 염불은 부모의 마음을 밝히고 집안의 평온한 기운을 불러옵니다. 아미타경에서는 이렇게 설하고 있습니다. 한번 아미타불을 부르면 온갖 번뇌가 잠시 멈추고 그 마음이 곧 극락정토로 향한다. 이 구절은 우리가 부르는 한마디 나무 아미타불이 마음속 근심을 잠재우고 자비로운 기운을 불러오는 힘을 지녔음을 알려줍니다. 한 어머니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들이 유학길에 올라 외로운 타지에서 힘들어하고 있었습니다. 마음이 약해진 아들은 부모에게도 제대로 속내를 털어놓지 못하고 점점 지쳐갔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어머니는 매일 저녁 촛불을 켜고 아미타불의 명호를 1000번씩 불렀습니다.
처음에는 눈물로 시작했지만 하루하루 염불을 이어가면서 마음이 점차 고요해지고 불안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몇 주 뒤 아들의 목소리가 밝아지고 오히려 어머니를 안심시키는 말을 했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제가 바뀌니 아이가 더 이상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것 같아요. 염불은 기도가 아니라 부모의 사랑이 그대로 담긴 마음의 힘이에요. 이 이야기는 아미타 염불이 단지 의식이 아닌 부모와 자식 모두를 살리는 수행임을 보여줍니다. 아미타불의 이름을 부를 때 중요한 것은 호흡과 집중입니다. 조용히 앉아 마음을 가다듬고 숨을 깊게 들이마신 뒤 나무 아미타불을 한 번 부르고 숨을 내쉬며 자식의 평안과 행복을 발원해 보십시오. 이 과정을 100번만 반복해도 마음이 맑아지고 부모의 진심이 그대로 아미타불의 자비와 만나 자식의 길에 빛이 됩니다. 저녁에는 가족들의 이름을 떠올리며 이 집안의 고통과 불화가 사라지고 복과 평화가 가득하길 바랍니다 라고 속으로 발원하십시오. 염불은 소리의 크고 작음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얼마나 순수하고 진실한가가 가장 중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염불의 소리가 마음의 문을 열어 자비를 부른다. 그대가 부르는 한 소리가 세상의 모든 번뇌를 잠재우는 등불이 되느니라. 이 말씀처럼 부모의 간절한 염불은 자식이 겪을 수 있는 고난과 장애를 걷어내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보호막이 됩니다. 윤달에는 특히 아미타경 독송과 염불 수행이 큰 힘을 발휘합니다. 글자를 모두 외우지 못해도 단 한 장이라도 진심으로 읽는 것만으로도 그 울림은 집안에 스며듭니다. 염불을 할 때는 자식의 이름을 한 번씩 떠올리며 이 아이가 지혜롭고 건강하며 올바른 인연을 만나기를이라고 발원하십시오. 오늘 밤에는 촛불 하나를 켜고 나무 아미타불을 세 번만 불러보십시오. 그 짧은 순간에도 마음이 가벼워지고 불안과 걱정이 조금씩 사라질 것입니다. 윤달에 올리는 이 염불과 발원은 집안을 한층 더 따뜻하게 감싸고 자식의 발걸음을 환하게 인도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알게 모르게 지은 잘못과 허물이 마음에 쌓입니다. 순간의 화로 내뱉은 말, 무심코 저지른 행동, 욕심과 집착으로 흘린 생각들이 모여 우리 삶에 무거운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부모가 지은 업은 자식에게도 영향을 미친다고 옛 스님들은 말했습니다.
윤달은 이러한 업장을 씻어내고 마음을 새롭게 정화하기에 가장 좋은 때라 하여 참회 기도와 발원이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그대들이여, 참회란 과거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잘못을 인정하고 밝게 비추는 힘이니라. 참회의 눈물이 흐르면 업장은 녹아내리고 마음이 다시 청정해진다. 부처님의 이 말씀처럼 참회는 모든 수행의 근본이자 업장을 소멸하는 첫걸음입니다. 법경에서는 이렇게 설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허물을 깨닫고 참회하면 그 허물은 이슬이 햇볕에 사라지듯 흩어진다. 이 구절은 진심으로 뉘우치고 기도할 때 마음의 때가 벗겨지고 새로운 길이 열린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윤달의 참회 기도를 드릴 때는 하루를 돌아보며 조용히 자신을 비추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는 어제 내가 지은 말과 생각과 행동 중에 누군가를 다치게 한 것이 있다면 용서하소서라고 발원하십시오. 저녁에는 하루 동안 품었던 미움과 걱정을 내려놓고 이 마음이 더 이상 나를 묶지 않게 하소서라고 기도해 보십시오. 참회 기도는 형식보다 마음이 중요합니다. 두 손을 모으고 자신이 기억하는 잘못들을 한 가지씩 떠올리며 이 허물을 깨닫습니다. 다시는 같은 허물을 짓지 않겠습니다라고 되뇌어 보십시오. 그 순간 마음의 무거움이 점차 가벼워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떤 아버지는 이런 기도를 실천했습니다. 젊은 시절 가족을 돌보지 못하고 늘 자식들에게 화를 내던 그는 나이 들어서야 후회와 미안함으로 잠 못 이루었습니다. 윤달이 되자 그는 매일 법당을 찾아 108배를 드리며 참회 기도를 올렸습니다. 처음에는 무릎이 아파서 힘들었지만 100일을 채우자 마음이 한결 고요해지고 자식들과의 관계가 조금씩 회복되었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참회는 나를 낮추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자유롭게 하는 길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참회가 단순한 후회가 아니라 사랑을 회복하는 수행임을 알려줍니다. 윤달의 참회 기도는 단순히 과거의 잘못을 씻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식과 집안의 길을 열어주는 큰 힘입니다. 부모가 먼저 업장을 비우고 마음을 맑게 하면 자식의 운명에도 맑은 바람이 불어옵니다. 그대들이여, 마음속 허물을 그대로 껴안지 말고 내려놓아라. 참회하는 그 순간에 하늘과 땅이 감응하여 그대와 자식의 앞길이 환히 열린다.
부처님의 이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길 바랍니다. 단 한 가지 허물이라도 떠올리고 부처님 앞에 고개 숙여 참회해 보십시오. 그 마음이 청정해질수록 자식의 삶에도 빛이 비치기 시작할 것입니다. 윤달에 드리는 참회 기도는 부모의 마음을 정화하고 집안의 업장을 가볍게 하여 평안을 불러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 살아가는 모든 인연에는 조상의 숨결이 스며 있습니다. 부모가 있고 그 위에 조상이 있어 오늘의 내가 존재하듯 조상들의 공덕과 허물이 우리의 삶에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옛 스님들은 조상이 편안해야 후손이 평안하다라고 하셨습니다. 윤달은 특히 조상 천도를 통해 집안의 흐름을 맑게 하고 후손의 복을 더하는 시기라 하여 많은 이들이 이때 조상을 위한 기도와 제를 올립니다. 그대들이여, 조상은 그대의 뿌리요, 그대의 인연이니라. 뿌리가 건강해야 나무가 곧게 서듯 조상이 평온해야 그대와 자식의 삶도 편안하니라. 윤달에 올리는 천도는 하늘과 땅이 감응하여 집안의 흐름을 새롭게 한다. 부처님의 이 말씀처럼 조상을 위해 올리는 기도는 단지 돌아가신 이를 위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곧 나와 내 자식이 올바른 길을 걷도록 돕는 마음의 다짐입니다. 불설 아미타경에서는 이렇게 설합니다. 부모와 조상에게 공덕을 회향하면 그 복이 하늘에 닿고 후손에게는 그 길이 열린다. 이 구절은 우리가 조상에게 바치는 정성이 결국 집안의 운을 밝히고 자식에게 복이 되어 돌아온다는 가르침입니다. 윤달의 조상 천도를 실천하려면 먼저 마음을 맑게 하고 감사의 뜻을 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상님, 저희 가족을 지켜주시고 이 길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공덕을 회향하오니 자손들의 길이 복되고 평안하길 바랍니다. 이렇게 기도하며 지장경이나 아미타경을 독송하거나 108배를 드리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가정에서는 윤달이 되면 온 가족이 함께 법당에 모여 조상 천도를 위한 기도를 올립니다. 한 아들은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늘 하시던 말씀이 있습니다. 조상을 위한 기도는 너희를 위한 길이기도 하다. 그 뜻을 이제 알겠습니다. 천도를 올리고 나면 집안의 공기가 한층 가벼워지고 가족 간의 다툼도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이처럼 조상 천도는 눈에 보이는 변화를 넘어 마음과 관계를 정화하는 힘이 있습니다.
윤달의 조상 천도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감사와 추모의 기도입니다. 조상이 베푼 은혜를 생각하며 고마움을 표현하고 그 덕을 기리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둘째, 지장경 독송이나 염불 수행입니다. 지장보살께 조상의 평안을 발원하며 독송을 이어가면 조상의 업장이 가벼워지고 그 공덕이 후손에게 흘러갑니다. 셋째, 공덕회향입니다. 내가 올린 모든 기도와 수행의 공덕을 조상과 자식에게 회향하는 발원입니다. 이 정성으로 조상님이 편안하시고 우리 자손이 바른 길을 걷게 하소서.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뿌리를 돌보는 이는 나무를 살리고 인연을 돌보는 이는 삶을 살린다. 조상을 위한 기도는 곧 그대의 미래를 여는 문이 되느니라. 이 말씀처럼 윤달의 조상 천도는 단순한 형식이 아니라 집안의 인연을 정화하고 자손에게 새로운 복을 심는 법입니다. 오늘 저녁에는 조용히 조상의 이름을 떠올리며 마음을 모아보십시오. 조상님, 저희 가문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기도와 공덕을 당신께 바칩니다. 자손들의 삶이 평안하고 빛나게 하소서. 이 발원이 곧 부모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집안에 평온한 바람을 불러옵니다. 윤달은 부모가 마음을 새롭게 정화하고 자식과 집안을 위한 기도를 더욱 깊이 올릴 수 있는 소중한 시기입니다. 윤달은 하늘과 땅의 숨결이 잠시 멈추어 고요히 머문다고 하여 이때 올리는 발원은 업장을 소멸하고 복덕을 불러들이는 힘이 크다고 전해집니다. 윤달의 기도는 단지 한 달간의 의식이 아니라 부모의 사랑과 자비를 모아 자식의 앞날을 환하게 밝히는 수행입니다. 그대들이여, 기도는 단순히 원하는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을 바르게 다스리고 길을 열어주는 등불이니라. 부모가 진심으로 자식을 위해 기도하면 그 마음이 하늘과 땅을 감동시켜 복이 보이게 되어 흐른다. 부처님의 이 말씀처럼 다가올 윤달의 기도는 단순한 염원이 아닌 부모의 사랑과 수행이 하나로 모여 이루는 법입니다. 화엄경에서는 이렇게 설합니다. 마음이 일어나는 곳마다 세계가 변화하고 한 생각이 청정하면 그 세계 또한 청정해진다.
이 가르침은 부모가 맑고 자비로운 마음으로 기도할 때 그 에너지가 자식과 집안에 밝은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윤달에는 참회와 발원, 지장기도, 아미타염불, 조상천도의 네 가지 수행을 균형 있게 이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참회와 발원. 매일 하루를 돌아보며 자신이 지은 허물과 잘못을 정직하게 마주하고 이 허물을 씻고 맑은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라고 발원하십시오. 지장기도. 지장보살의 자비를 떠올리며 자식의 이름을 불러 이 아이가 바른 길을 걷게 하소서, 모든 업장이 소멸하게 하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아미타염불, 아미타불의 광명을 마음에 그리며 나무 아미타불을 꾸준히 불러보십시오. 그 울림이 집안의 어둠을 걷어내고 평화를 가져옵니다. 조상천도, 조상을 기리고 감사하며 그 공덕을 자식에게 회향하십시오. 뿌리가 편안해야 줄기와 잎이 무성해지듯 조상의 평화는 자손의 삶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윤달은 부모가 자식을 위해 간절히 발원하고 자신의 마음을 가다듬는 가장 좋은 기회입니다. 이 시기에는 욕심과 집착을 줄이고 감사와 자비의 마음을 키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바르게 하면 복이 저절로 찾아오고 마음이 흐트러지면 길이 막히느니라. 그대들이여, 마음을 닦아라. 그 마음이 곧 삶을 만든다. 이 가르침을 가슴에 새기고 윤달 동안은 부정적인 생각을 비우고 긍정적인 발원을 채우는 수행을 실천해야 합니다. 윤달의 기도는 단순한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부모의 사랑을 펼치는 약속입니다. 매일 아침에는 부처님 앞에서 촛불 하나를 켜고 자식의 이름을 부르며 평안과 지혜를 발원하십시오. 저녁에는 하루를 정리하며 이 집안이 온화하고 자식이 평안하며 모든 인연이 복으로 이어지게 하소서라고 속삭여 보십시오. 그대들이여, 부모의 기도는 세상의 모든 부와 권력보다 더 강한 힘을 가진다. 사랑이 담긴 기도는 업장을 녹이고 복을 부르며 그 울림은 자식의 삶을 지키는 방패가 된다. 부처님의 이 말씀처럼 윤달의 기도는 부모의 사랑을 세상에 펼치고 자식의 운명을 맑게 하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마음을 준비하십시오. 윤달에는 매일 10분이라도 조용히 앉아 참회와 염불을 이어가십시오. 그 마음이 맑아질수록 자식의 길은 더욱 빛나고 집안은 평안의 기운으로 가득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누군가의 지친 마음을 위로하고 새로운 희망을 불어넣습니다.
윤달 기도가 여러분의 삶에 복으로 스며들어 자식이 잘되고 집안이 평안해지길 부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발원합니다. 올린 모든 기도가 반드시 이루어져 마음의 문을 열고 길을 밝히게 될 것입니다. 나무지장보살, 나무아미타불. 오늘 윤달의 자비로운 시간 속에서 잠시 마음을 멈추고 자신을 돌아보는 여유를 가졌다면 그 한순간이 그대에게 깊은 평안으로 남기를 바랍니다. 이 작은 울림이 그대의 삶에 잔잔한 위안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마음의 길을 걸어주세요. 그대와 나누는 이 조용한 기도가 이 세상 어딘가의 누군가에게도 따뜻한 빛이 되어 닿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마음쉼톡이었습니다. 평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